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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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유트러스의 신제품, 바로바로 아이들 교육 효과와 상상력을 키우는 일러스트 디자인의 차량용 자석 컬러 햇빛 가리개입니다. 기존 일러스트 디자인의 암막 햇빛 가리개도 평균 평점 사 점 칠 점에 누적 후기 오천 건에 달하는 인기템인데요. 이번 제품은 알록달록 컬러 버전으로 나왔다고 하는데 어우, 기대 안 될 수가 없겠더라고요. 잔뜩 기대하고 오늘 왔는데요. 디자인도 디자인인데 저는 이 디테일이 바로 눈에 보였습니다. 야, 여기 보세요. 모서리 까만 부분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? 이 부분은 슬라이드형 엔디 자석이 있는 부분이잖아요. 붙였을 때도 빛이 덜 새어 들어오게 조절할 수 있게 손이 많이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른 부위보다 탈부착하면서 손때가 더 잘 탈 수 있으니 까맣게 만들었다 이겁니다. 보다 보니 자석도 여섯 개나 되네요. 진짜 꼼꼼하게 이동해서 부착하기 좋겠습니다. 종류는 암막과 일반 두 가지가 있으며 사이즈도 이번에 더 커져서 세로 오십일 센티미터, 가로 칠십일 센티미터라고 합니다. 무형광이고 자외선 차단 성적서와 원단 인증서도 받았고요. 암막은 삼중직 프리미엄 국내산 암막 원단을 사용하여 햇빛과 자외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완벽 차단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직접 붙이러 가봐야겠죠? 붙이면서 디자인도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이제 붙이러 나왔습니다. 디자인은 알파벳 동물, 알파벳 공룡, 자동차, 동물농장, 한글 과일, 한글 동물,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는데요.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세요? 저는 알파벳 공룡! 아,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이걸로 저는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차량 문 프레임에 부착이 가능한데요. 문 프레임이 철제로 되어 있는 차량의 경우에는 이렇게 문 프레임에 부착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로는 차체에 직접 부착하는 방법입니다. 차체에 부착 시 디자인 면이 안쪽으로 향하게 부착하면 됩니다. 그리고 스트랩이 부착되어 있어 커튼형 또는 반접음 등 다양한 인테리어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거. 아까 앞에서 설명드렸던 끝부분 있잖아요. 이렇게 자석 위치를 조절해 굴곡 부분에도 부착할 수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오늘은 유트러스 신상 차량용 자석 컬러 햇빛 가리개 소개해드렸는데요. 출시 전에 유트러스 인스타그램에서 첫 공개했을 때도 댓글이 무려 육백오십 개가량 달렸습니다. 그만큼 모두들 기다려온 제품인 만큼 첫 번째 버전보다 더더욱 인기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앞으로도 유트러스의 모든 제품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